할렐루야. 오늘 말씀 제목은 감사는 정신승리가 아니다입니다. 이번 주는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이 추수감사 주일은 건강한 신앙, 개혁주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영국으로부터 미국으로 이주한 청교도에서부터 유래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하여 이맘때쯤 추수를 마치고 1년 농사를 잘 마친 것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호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농사가 잘 되든 안 되든 감사 예배를 드렸죠. 추수감사주일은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는 수장절의 의미를 가지고 Radical 프로젝트를 하지만 아주 성경의 절기 그 자체에서 유래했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추수감사주일을 폐지해야 됩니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이단인 하나님의 교회 이런 데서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감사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주일은 1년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기에 유익한 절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지킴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폐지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켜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감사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주 감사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감사 설교를 전해야 될까 고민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 구원 역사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감사, 이 세 가지 부분으로 말씀을 준비하는 중에 한 번의 설교로 이 세 가지를 준비하려다 보니까 분량이 너무 길더라고요. 제가 기도하는 중에 감사 설교를 너무 길게 하는 것이 우리 청년들에게 감사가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감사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리조이스의 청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리조이스 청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첫 번째는 감사는 정신 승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에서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마땅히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본문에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우리의 처한 상황에 따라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그런 선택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감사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가장 큰 오해는 감사가 정신 승리라는 것입니다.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이죠? 크리스마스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셔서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기념하고 감사함으로 예배해야 됩니다. 그런데 드라마, 영화, 어떤 매스미디어를 통하여서 크리스마스는 연인과 함께 보내야 된다라는 어떤 인식과 흐름들이 우리 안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청소년 사역할 때에도요, 우리 청소년들한테도 많이 듣고 청년들한테도 종종 들었는데요, 나에게 연인이 없어서, 이성 친구가 없어서 교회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것이 굉장히 슬픈 일이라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청소년 사역할 때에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와, 크리스마스에 교회에 있어서 옆구리도 안 시리고 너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솔직히 하나도 안 감사하면서 감사하다라고 감사를 정신승리처럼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크리스마스에 교회 있는 게 감사한 일인데 크리스마스에 교회 있는 것이 약간 loser, 약간 우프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감사는 정신승리가 아닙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한 영상의 썸네일 제목을 보게 되었습니다. 성공하려면 미치고 행복하려면 감사하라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참으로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감사는 그냥 조금 더 행복하기 위해 좋은 삶의 태도 정도가 아닙니다. 그냥 인생을 성공적으로 사는데 긍정적인 태도가 중요하니까 감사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감사는 선택 상황이나 하면 더 좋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흐름을 보게 되면 계속 감사를 정신승리처럼 선택 사항처럼 생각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배경이 무엇입니까? 무언가 소유해야지 진짜 감사할 수 있고, 무언가 성취해야지 진짜 감사할 수 있고, 무언가 즐겨야지, 누려야지 진짜 감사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행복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소유와 성취, 쾌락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감사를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가 언제 감사합니까? 우리는 얻고자 하는 것을 얻었을 때에 감사합니다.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었을 때에 감사합니다. 기대치 않게 좋은 것을 얻었을 때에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런 종류의 감사의 유효기간은 얼마나 갈 수 있습니까? 그리 길지 않습니다. 소유나 성취, 쾌락이 주는 감사의 유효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감사한 일들이 범사에 일어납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하지 않은데 정신승리처럼 감사하는 것이죠. 감사를 정신승리처럼 어떤 긍정의 힘처럼 사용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성경에서 명령한 감사가 아닙니다. 감사는 의식적인 것을 넘어서 우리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냥 마음에서 합당한 반응으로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에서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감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마음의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이 무엇일까요? 마음이 어디에 있을까요? 마음은 실체라기보다는 우리의 영혼이 가지고 있는 기능입니다. 사람만 가지고 있는 영혼의 기능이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정서와 생각과 의지를 주관합니다. 그러므로 마음가짐, 이 마음이라는 것이 우리의 모든 삶을 지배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어떠냐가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하죠. 정말 이것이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원효대사 해골물 이야기를 보게 되면요, 원효대사가요, 당나라로 유학길을 떠나다가 잠에 들게 됩니다. 잠을 자는 도중에 목이 말라서 옆에 있는 바가지에 물을 마셨습니다. 얼마나 갈증이 심했는지 이 물이 정말 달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해가 뜨고 아침이 되었는데 그 물을 확인함이 해골 바가지에 고여있는 썩은 물이었던 것입니다. 원효대사는 갑자기 구역질이 나서 어제 달달하게 마셨던 그 물을 다 토해버립니다. 그리고 깨달음을 얻습니다. 어제와 오늘 사이에 달라진 것이 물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구나. 결국 마음의 문제가 중요하구나라고 원효대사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마음이 우리의 생각과 정서와 의지를 주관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우리의 모든 삶을 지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먹은 이 마음가짐 정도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에 실제로 우리의 마음의 변화를 받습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죄로 인하여 타락한 마음입니다. 예수님 믿기 전에는 온전히 나를 위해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 이유는 그 마음이 죄의 통치를 받기 때문입니다. 이 죄의 통치의 핵심이 뭐냐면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기 전에는 정말 내 맘대로 내 인생을 살아갑니다. 제약되게 소유를 향하여, 쾌락을 향하여, 성취를 향하여, 부와 명예, 권력을 향하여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렇게 제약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세상을 통치하니까 얼마나 이 땅 가운데 아픔이 많습니까? 지금도 자기가 더 가지기 위해서, 소유하기 위해서, 쾌락을 누리기 위해서, 성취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억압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에 찾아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변화를 받게 됩니다. 그냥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냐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실제로 변화함을 받게 됩니다. 더 이상 죄로 인하여 타락한 마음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마음 안에 내주하시게 됩니다. 성령님의 통치를 받는 마음의 핵심은 내 인생의 주인은 더 이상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성령의 통치를 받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서는 정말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합당하든 그렇지 않든 우리 마음 한켠에는 어떤 마음이냐면, 아, 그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것이 예수님 믿고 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변화함이 생겼다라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면요, 정말 성화된 삶을 살든 여전히 죄악된 삶을 살든 마음 한켠에는 아, 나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이 마음 한켠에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 믿고 우리의 마음이 변화를 받았다라는 증거입니다. 정말 이상합니다. 여전히 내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임을 매일 깨닫고 내가 은혜가 아니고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내 안에 죄성을 발견하면서도 우리가 마음의 변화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여전히 죄인이구나라고 깨닫는 것도 마음의 변화를 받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은혜 받으면 우리의 마음이 변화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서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나의 인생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이 고백들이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에 튀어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다가 은혜를 받으면요, 갑자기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라고 결단을 하게 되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어 우리의 마음이 변화를 받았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있는 큰 과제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큰 과제는 이 변화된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변화된 이 마음을 지켜야지 범사에 감사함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변화된 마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구원의 은혜를 매일 상기시켜야 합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루어 주셨습니다. 이 십자가 사건을 구약에서 대표적으로 예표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출애굽 사건이죠.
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한 절기는요, 유월절입니다. 이 절기는 애굽에 노예되었던 이스라엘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노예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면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10번째 재앙, 마지막 재앙은 애굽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의 죽음이었습니다. 애굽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이 다 죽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애굽 사람이든 이스라엘 사람이든 이방 족속이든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냥 첫째는 다 죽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선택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명령하십니다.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피가 있으면 죽음의 재앙이 애굽의 땅을 돌아다닐 때에 죽음의 재앙이 그 피를 보고 그 집은 넘어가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어도 이 피가 없으면, 피를 바르지 않았으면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고, 아무리 이방 족속이어도 이 이야기를 듣고 피를 바른 사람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어린 양의 피가 원래 죽어야 되는 그 집의 장자를 대신하는 것입니다. 원래 그 집에 있는 장자가 죽어야 되는데 이 어린 양의 피가 대속하는 것입니다. 그 피를 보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간다라고 해서 이 절기 이름이 Passover입니다. 유월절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신 것에 대한 예표적 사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을 지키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출애굽기 12장 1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오늘날 우리는 이 구약 시대의 방식대로 유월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버스 터미널이나 역에 가면요, 유월절을 지켜야 구원받습니다라고 주장하는 이단이 있습니다. 저도 20살 때 동수원 버스 터미널 갔다가 어떤 여자분이 제 손을 탁 잡으시더니, 아, 교회 다니세요? 물어보시고 이 카드를 주시면서 유월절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때 이제 신학을 하고 있었으니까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라고 잘 대답했는데, 혹시 여러분들 지나가시다가 유월절 지켜야 구원받습니다 하면서 같이 따라가자라고 하는 이단 있는데요. 절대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때문에 유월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념하는 의미를 가져와서 본다면 우리는 매일 예배를 통하여 말씀과 찬양, 기도를 통하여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을 상기시켜야 됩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를 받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에서 감사함이 우러나오게 됩니다. 작용과 반작용처럼 감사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상기시킴으로 마음의 변화를 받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는 총 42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왕은 단 3명이었습니다. 다윗과 히스기야, 요시야였습니다. 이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그들이 구원의 은혜를 기념하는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념하고 가르쳐라고 명령하셨지만 오랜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많은 왕들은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념하지 않았고 그것을 자손들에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윗과 히스기야, 요시야는 유월절을 지킴으로 구원의 은혜를 상기시키고 가르쳤습니다. 역대하 30장 5절 말씀입니다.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아멘. 역대하 30장은 히스기야 왕이 이전에는 지키지 않았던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입니다. 역대하 35장 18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아멘. 역대하 35장은 요시야 왕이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칭찬을 받았습니다. 왜 칭찬을 받았을까요? 예배를 통하여서 구원의 은혜를 상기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일어날 때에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왕이 42명의 왕 중에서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왕이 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변화된 마음을 지키겠습니까? 여전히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우리의 마음을 끌어내리지 않습니까? 계속 감사하지 못하게 하지 않습니까? 상황을 보고 불평불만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변화된 마음을 지키는 방법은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찬양을 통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상기시킴으로 이 변화된 마음을 지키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칭찬받았던 세 명의 왕을 기억하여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념하고 기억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것을 지킴으로 말미암아서 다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상기시키고 그것을 가르쳤습니다. 예배의 행위가 구원의 은혜를 상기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구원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게 하고 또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은혜를 상기시킴으로 마음을 지켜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기 위해서 마음이 변화되어야 하고 변화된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 말씀과 기도, 찬양, 예배를 통하여 은혜를 받음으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지키는 리조이스 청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실제의 삶이 쉽지 않습니다. 감사할 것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감사를 이야기할 때마다 정신승리처럼 장난처럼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감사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식으로 감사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마음의 변화를 받아 감사해야 됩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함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믿어 변화된 마음을 가지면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이 정말 나를 위해 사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변화된 마음을 가져도 이 변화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안에 있는 신앙이 확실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의 상황을 보게 되면 여전히 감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끊임없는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변화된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예배로서 하나님께 나아가 다시 은혜를 받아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그 은혜를 상기시킴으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구원의 은혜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은혜를 받아 변화된 마음을 지킬 때에 우리 입술에서 이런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상황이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않고 포도나무가 없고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주님, 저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라는 고백이 은혜 받은 마음을 지킬 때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작용과 반작용처럼 튀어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본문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명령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함으로 범사에 감사하기 위해서 이 변화된 마음을 지키고 은혜를 받아 이 마음을 지킴으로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리조이스 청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